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 다 찾으셨으면 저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함께 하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 성찬식이 있어서 예, 성찬과 관련된 말씀, 성찬을 받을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개신교 전통 안에는 두 가지 성례가 있습니다. 하나는 세례고 또 하나는 성찬입니다. 세례와 성찬은 모두 그리스도께서 제정하신 것으로, 세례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었음을 외적으로 확인하는 예식이 세례고, 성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가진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 떡과 잔을 먹고 마시는 예식이 성찬입니다. 두 예식, 세례와 성찬 두 예식 모두 성도들로 하여금 그 믿음을 북돋아주기 위해서 세워진 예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종교개혁자 칼빈은 이 성례, 세례와 성찬을 눈에 보이는 말씀이라고 하면서 이 성례가 성도로 하여금 그 믿음을 북돋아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세례식을 행하거나 혹은 성찬을 나눌 때 우리 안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다시 되새기게 되며 우리의 믿음이 격력해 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되는데요. 특별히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전반기 성찬식으로 성찬 전에 말씀을 통해 우리가 성찬을 받을 때 어떤 마음과 자세로 성찬을 받아야 되는지 함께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이십이 절과 이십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과 잔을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 여기서 말하는 그들이 먹을 때 그들은 누구고 그들이 먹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이었고, 그들이 먹었던 것은 유월절 만찬, 즉 유월절 저녁 식사였습니다. 여러분, 유월절은 어떤 절기지요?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애굽에 노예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노예됨으로부터 자유케 하고 구원하게 하시, 구원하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유월절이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노예된 상태에서 너무나 고통스럽고 비참한 삶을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애굽에 노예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하게 하시는, 구원하시는 일을 하시는데 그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바로 유월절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애굽에 노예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는데 마지막으로 내렸던 재앙이 무엇이었습니까? 예, 장자 재앙이었고, 장자 재앙, 즉 애굽에 있는 모든 장자들과 짐승의 초태생들을 다 죽이는 그런 재앙을 애굽에 딱 내리시는데, 이 장자 재앙이 넘어간 유일한 집들이 있었지요. 누구의 집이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이었어요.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 자손들의 집은 그 재앙이 넘어갔는데, 그래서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 집은 장자 재앙이 넘어갔다, 즉 유월했다고 해서 이 절기를 뭐라고 불렀냐면 유월절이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이 유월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아주 독특한 음식을 먹는 전통이 있었는데요. 어떤 음식을 먹었느냐? 유월절과 관련된 음식을 먹었어요. 그래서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른 집은 재앙이 넘어간 것을 기념해서 양을 탁 잡아서 요리해서 먹었고, 급하게 애굽에서 나간 것을 기념하여서 누룩이 없는 빵, 그러니까 무교병을 먹었으며, 애굽의 애굽 생활의 고됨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쓴나물을 먹었는데, 이것을 무엇과 곁들여 먹었냐면 포도주와 함께 곁들여 먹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이 시작되는 유월절 저녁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족 단위로 혹은 가까운 사람들 단위로 모여서 양과 무교병과 쓴나물을 포도주와 함께 곁들여 먹으면서 하나님께서 애굽에 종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것을 떠올리며 감사하며 유월절을 시작하는 거예요.
바로 그 음식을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먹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마 양도 드시고 무교병도 떼어서 드시고 쓴나물도 먹고 포도주도 곁들여서 식사를 하고 계신 중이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렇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하고 계실 때에 굉장히 특별한 행동을 했다고 나와 있는데 어떤 행동을 했다고 나와 있습니까? 이십이 절 중반부터 이십사 절까지 나와 있는데 우리 이십이 절 예수께서부터 한번 이십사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이 유월절 식사를 하는 중에 갑자기 무교병, 무교병은 누룩이 들어가 있지 않아도 이렇게 뜯어 먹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걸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어, 이것은 뭐 이것을 받아 먹으라, 이건 나의 몸이다. 그 다음에 잔을 제자들에게 나눠주시면서 이것은 나의 피, 언약의 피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제자들에게 떡과 잔을 나눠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떡이 내 몸이고 잔이 내 피라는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일까요? 즉 떡과 잔이 상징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 이 떡과 잔이 상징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을 상징했어요. 실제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유월절 만찬하시고 그날 밤에 성전 경비대에 잡히시고 그 다음날 새벽에 재판 받으시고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여섯 시간 동안 십자가에 달려 계셨다가 오후 세 시에 이제 숨지시는데요. 바로 그 십자가에 찍히신 몸, 거기에서 흘리신 보혈, 피가 바로 이 떡과 잔이 상징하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이 가지는 의미는 무엇이냐? 오늘 본문 이십사 절, 사 절 후반부를 보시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시는 예수님의 보혈이 가진 의미를 부연 설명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피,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즉 예수님의, 예수님의 십자가에 찍히신 몸과 흘리신 보혈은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과의 특별한 언약 관계를 맺게 하는 통로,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떡과 잔이 상징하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의미하는 거였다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 사람이 예수를 믿을 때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특권을 얻게 되죠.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삼 절에 보시면, 일 장 십이 절에 보시면 사도 요한이 뭐라고 말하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렇게 말하죠. 근데 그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무엇을 근거로 얻게 되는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몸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심으로 인해 얻게 되는 놀라운 특권이죠. 바로 이것을 예수님께서는 떡과 잔을 제자들이 먹고 마시게 함으로써 그 의미를 생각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같은 사건을 기록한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이 계속해서 떡과 잔을 먹고 마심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통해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그 희생과 사랑을 기억하고 기념하게 하신 거예요. 떡과 잔을 제자들이 계속해서 먹고 마심으로 예수님의 대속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희생과 사랑을 제자들이 계속해서 기억하고 기념하도록 하게 하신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찬을 받을 때 첫 번째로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과 자세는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떡과 잔을 대할 때 이 떡과 잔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당하신 예수님의 몸과 흘리신 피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그 희생과 사랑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떡과 잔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떡과 잔을 받을 때 이 떡과 잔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당하신 예수님의 몸, 예수님의 피, 이것을 기억하면서 그 희생과 사랑에 대한 감사로 떡과 잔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저 여러분은 다 어떤 자들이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다 어떤 자들이었죠? 하나님 앞에 다 죄인들이었죠. 여러분, 죄는 무엇입니까? 네, 죄는 깊은 자기중심성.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될 인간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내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 하나님 노릇하며 사는 것이 죄의 본질 아닙니까? 죄라는 건 도덕적인 윤리적인 것도 죄지만 죄의 본질은 뭐예요? 하나님 인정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 하나님 노릇하며 살아가는 것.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을 때 뱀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 뭐라고 유혹합니까? 이 선악과를 따먹으면 누구처럼 될 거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처럼 될 거다.
죄의 본질은 무엇이냐? 창조주 하나님이 계신데 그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 자리에 앉아 하나님 노릇하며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죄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죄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은 뭐죠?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셔서 죄에 대해서 거룩한 진노를 발하시고 죄에 대해 심판하시는 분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보시면 뭐라고 나와 있죠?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뭐가 있을 거라고 성경은 얘기하죠? 그 후에는 심판이 있을 것이다. 죄에 대하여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들은 지금 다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 존재들입니까? 인간들은 다 그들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향해 가고 있는 존재라는 것이 성경적 선언이죠. 근데 하나님은 또 인간들 어떻게 했다고 나와 있죠? 인간들을 사랑하셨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은 죄인인 인간들을 심판하셔야 됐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은 그들이 인간, 그, 그렇게 인간들이 심판을 받도록 내버려둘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택하신 것이 무엇이에요? 하나님이 택하신 것이 바로 이 시간과 공간을 뚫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인간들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대신 형벌을 받으심을 통하여 그 인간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죠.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만 하나님 어떤 분이시죠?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신 분으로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계신 분이시죠. 그래서 신학자들은, 신학자들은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영원한 현재에 계신 분이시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 하나님 어떻게 하신 거예요? 시간과 공간을 뚫고 시간과 공간이라는 제약 안에 들어오셔서 인간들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구원받, 구원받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하나님께서 직접 열어놓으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 다 어떻게 죄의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릴 수 있었습니까? 저와 여러분 어떻게 죄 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릴 수 있었습니까? 그리고 천국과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찍히신 몸과 거기에서 흘리신 피가 바로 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몸과 피였음을 믿음으로 그런 놀라운 은총을 입고 소망을 갖게 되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것에 대한 감사로 떡과 잔을 받을 때, 아, 예수님의 그 희생과 사랑에 대한 감사로 나를 위한 십자가의 죽음이었다, 이것에 대한 감사로 떡과 잔을 우리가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느 잡지에 실린 글입니다. 어떤 어머니가 신장병으로 사경을 헤매는 아들을 위해 자신의 신장을 아들에게 딱 이식해 주었다. 어머니 나이는 당시 마흔여덟 살이었고 아들은 중학교 일 학년이었다고 하는데, 신장을 이식받은 아들은 중학교도 졸업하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도 졸업하고 군대도 잘 갔다 오고 취업까지 잘해서 결혼을 하고 행복하게 살았다 그래요. 그런데 반면에 그 어머니는 수술 후유증으로 건강이 악화되어서 수술 후 삼 년이 되던 해에 세상을 떠났다 그럽니다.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날부터 하관을 하는 날까지 아들은 어머니의 곁을 떠나지 않고 대성통곡을 했다고 그러는데요. 아들이 통곡 소리에 뭐가 있었냐? 엄마 나 때문에, 엄마 나 때문에, 이런 통곡 소리를 계속했대. 그리고 그는 어머니가 떠난 지 이십 년이 되어갔지만 때가 되면 어머니 묘사를 찾아가 헌화를 하고 어머니한테 이렇게 말했다고 그래요. 그 묘사 앞에 이렇게 말했다고 그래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저를 위해 생명을 주신 어머니의 사랑을 내가 죽는 날까지 잊지 않고 살게요. 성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성찬은 무엇이냐? 죄로 인하여 죄로 인해 심판받을 수밖에 없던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하여 내가 받아야 할 형벌을 대신 받으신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로 받는 것. 예수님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찢기신 몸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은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하여 찢기신 몸과 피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그것에 대한 감사로 받는 것. 그것이 바로 성찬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떡과 잔을 받을 때 나를 위하여 대속의 죽음을 당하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과 사랑에 대한 감사로 떡과 잔을 받으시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이 성찬에 참여한 자들은 나와 함께 한 몸 된 자들임을 기억하며 사랑하기로 결단함으로 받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에 십칠 절에 보시면 바울이 이 성찬에 대해 이야기한 내용이 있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우리 한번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 십칠 절 우리 피피티에 있으니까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바울이 지금 뭐라고 말하냐면 떡과 잔을 먹고 마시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한 자는 예수님 안에서 한 몸이 되었다는 거예요. 즉 떡과 잔을 함께 먹고 마시는 자들은 어떤 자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한 몸 된 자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몸이 되었다는 건 뭘 말할까요? 한 몸이 되었다는 건 서로 간에 긴밀하게 긴밀하게 엮인 관계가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가끔 우리가 방을 나오다가 잘못해서 엄지발가락이 문턱에 부딪히는 경험을 할 때가 있죠. 할 때 없습니까? 여러분, 나오다, <laughs> 여러분 다들 조심스럽게 사셔서 <laughs> 괜찮으신지 모르겠지만 가끔 살다가 이렇게 나오다가 엄지발, 엄지발가락이 문턱에 탁 부딪히고 나올 때가 있죠. 여러분, 그때 어떻, 어떻게 됩니까? 온몸이 아픈 것처럼 다 아프지 않습니까? 두 눈은 문턱이, 문턱에 찍힌 엄지발가락을 바라보고 두 손은 그 엄지발, 엄지발가락을 탁 붙잡고 소리로 뭐라고 하죠? 입으로 뭐라고 하죠? 어, 아이, 뭐, <laughs> 사람마다, 사람마다 고통을 묘사하는 방식은 다양하겠지만 뭐 아파 죽겠네부터 시작해서 뭐 이야기를 다 하죠. 엄지발가락만 다쳤는데 마치 온몸이 아픈 것처럼 다 반응한다는 거예요. 두 눈은 그 발가락을 바라보고 손, 두 손은 그 손을 붙잡고 막 소리는 아프다고 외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 안에서 한 몸이 되었다는 것은 한 몸 된 자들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되고 그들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는 그러한 관계를 우리가 들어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주간 앞뒤로 교회장을 치렀습니다. 두 번 치렀습니다. 고난주간 직전에는 우리 임재영 권사님 장례를 치루었고 고난주간 직후에는 우리 권경진 권사님 장례를 치렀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우리 구미옥 권사님 아버님의 장례를 함께했습니다. 정말 많은 성도님들이 장례 예배에 참여해서 함께 슬픔을 나누고 애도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왜 그렇게 성도들의, 성도들은 그러한 장례에, 그런 아픔에 함께 참여하여 애도했을까요? 왜 슬퍼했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안에서 어떤 자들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한 몸이 된 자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우리 교회에 와서 많은 장례를 치루었지만 특별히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장례 예배를 인도할 때는 굉장히 남다르게 느껴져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정말 사랑했던 가족을 떠나보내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래요. 실제로 여러분, 예수 안에서 한 공동체 안에 있는 우리는 서로에게 어떤 존재들이죠? 가족과 같은 존재들이죠.
그 영국의 아주 유명한 신약학자인 로버트 뱅크스는 교회를 뭐라고 얘기하느냐? 또 하나의 가족이다. 혈연으로 맺어진 가족도 가족이지만 그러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맺어진 또 하나의 보혈 공동체, 또 하나의 새로운 가족 공동체, 그게 바로 교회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랑하는 교우들을 먼저 떠나보내는, 떠나보내는, 떠나보내는 것 가운데 우리 슬픔이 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제가 장례예배 인도하는데 다들 우시더라고요. 우리 권사님들 먼저 보낸 그 장례예배 인도하는 그 자리에 다 먼저 다, 다들 우시더라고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한 몸 되었는데 사랑하는 교우를 먼저 보냈기 때문에 그로 인한 상실감으로는 슬픔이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렇게 한 몸 된 서로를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 한 몸 된 서로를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 주님이 십자가에서 형제를 위하여 생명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그 모습을 본받아 마땅히 서로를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 서로를 자, 객관식 문제. 일 번 미워해야 된다. 이 번 사랑해야 된다. 뭘까요? 아, 사랑해야 되죠. 서로를 사랑해야 돼. 한 몸 된 서로를 사랑해야 돼. 예수 안에서 가족 됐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의 특징은 무엇이어야 되느냐? 아니, 사랑해야 돼요. 초대교회 때, 초대교회 당시 지중해 지역을 대표하는 두 사회가 있었지요. 하나는 로마고 하나는 그리스였습니다. 로마를 대표한 특징이 뭐였죠? 힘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는 강력한 군사력으로 지중해 지역을 제패했죠. 반면 여러분, 그리스를 대표하는 특징은 뭐였습니까? 지식이었어요. 헬라 철학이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켰습니다. 반면에, 반면에 교회의 특징은 무엇이었습니까? 교회에 오면 산업공상의 모든 신분이 다 사라져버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자매로 서로를 용납하고 사랑하는 사랑이 있었죠. 용납과 사랑이 있었어요. 그런데 결국 무엇이 승리합니까? 용납과 사랑의 공동체인 교회가 승리하죠. 그래서 여러분, 떡과 잔을 받을 때 우리는 어떤 마음과 자세를 받아야 되는가? 이 떡과 참여, 이 떡과 잔에 참여하는 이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내 형제요 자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사랑하기로 결단하며 떡과 잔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성찬을 받을 때 성찬에 참여한 자들이 나와 형, 나의 형제 자매로서 내가 사랑해야 할 대상이 되었음을 기억하며 사랑하기로 결단함으로 떡과 잔을 받으시는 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laughs> 다 아멘 하셨어요. 예. 마지막으로는요, 짧게 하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갔네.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자리 되기를 결단함으로 받으라는 거예요. 오늘 보면 이십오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떡과 잔을 나누어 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포도나무에 난 것을 하나님 나라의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니.
여기서 하나님 나라의 새 것으로 마시는 날은 예수님의 재림 이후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때를 말합니다. 즉 주님은 재림 후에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때까지 내가 떡과 잔을, 내가 잔을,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다 선언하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겠다는 예수님의 의지를 분명히 보여주신 거죠. 그렇다면 재림 때까지 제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이에 대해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이 말한 것을 통해 우리는 힌트를 얻을 수 있는데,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교회는 계속해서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면서 성찬을 통해 그분의 죽음을 전하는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말하자면 교회는 계속해서 예수님 재림하신 날까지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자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찬을 받을 때 세 번째 우리가 어떤 결단을 받아야 되느냐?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 이 십자가의 죽음에 담겨진 놀라운 구원의 소식을 전하겠다는 결단으로 떡과 잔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떡과 잔을 받을 때 재림의 날까지 예수 십자가의 구원의 소식을 말과 삶으로 전하기로 결단하심으로 떡과 잔을 받으시는 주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찬을 받을 때 우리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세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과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받으십시오. 두 번째, 이 떡과 잔에 참여한 자들은 나의 형제자매가 되었음을 기억하며 그들을 사랑하기로 결단함으로 받으십시오. 세 번째로는 십자가의 구원의 은총을 전파하겠다는 결단으로 받으십시오. 그래서 오늘 이 마음과 자세로 성찬을 받으심으로 주님의 풍성한 은총을 누리는 성찬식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성찬에 담겨진 의미를 되새기고 오늘 성찬을 행할 때 주님의 죽으심을 되새기며 한몸됨을 기억하고 또한 주님의 구원을 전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성찬을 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